소개 올립니다. 박현 씨 무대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저는 박수 부탁합니다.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바람 타고 흘러가는
저 구름은 내 맘처럼 정처 없이
떠돌다가 어느 기슭에 쉬어갈까. 보고 싶은 얼굴들이 하나 둘
어떻게 떠오르면 그 어느 날
헤매였던
그 거리 찾아
뒤에도 있어요.
나서야지. 바람아 불어라 길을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더냐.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사랑했던 사람들 다시 한번 안아보자.
고맙습니다.
바람아 불어라 길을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더냐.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사랑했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안아보자.
보고 싶은
얼굴들을 다시
만나보자. 바람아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 길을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더냐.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자, 다 같이 박수! 저는 여러분들 힘드실까봐 주머니 없는 옷을 입고 왔는데, 자, 끝에 계신 분들한테 인사드릴게요. 방금 전해드린 바람아 불어라를 부르는 박현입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돌아가는 날까지 정말 알찬 여행이 됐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오늘 여러분이 묵게 될 블리스 호텔의 대표께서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오셨는데, 중국말로 안녕하세요가 니하오니까 제가 소개하면 여러분 다 같이 니하오로 환영해 주시면 모실게요. 연습 한번 해봅시다. 다 같이 니하오! 니하오! 자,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를 부탁합니다.
Hello, hello。首先，我代表伯利斯国际大酒店、伯利斯 International Hotel， and 他的安然纳米集团，
우선 먼저 중국 분이시기 때문에 제가 통역이 나왔습니다. 저는 떨거지요. 예. 네. 우선 먼저 이 블리스 호텔을 사용을 해주시고 블리스 호텔에서 행사를 진행해 주시고 블리스 호텔에 와주신 분들에 대해서 너무나 큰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感谢大家，Welcome to 威海，Welcome to 伯利斯 International Hotel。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위에 오신 걸 환영하고 블리스 오신 걸 환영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들 중국어 잘해. 아, 중국어 잘해.
感谢大家的光临，更希望大家能在威海，能在伯利斯酒店玩得开心。希望我们有一个愉快的、开心的夜晚和中国的旅行中国之旅。
다시 한번. 자, 이 핫한 이 분위기 속에서 불쑥 나타나서 너무 죄송하다 말씀드리면서 위해에 오신 것을 다시 한번 환영하면서 웨이하이에서의 핫한 밤을 만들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게 환영합니다.
借用我们威海文化旅游局的一句话就是：走遍四海还是威海，欢聚伯利斯，尽享欢乐情。
위해 문화관광국의 문구가 있습니다. 그 방방곡곡 어디를 가든지 간에 위해부터 시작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관광은 시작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위해를 잘 오셨고 위해를 오셨기 때문에 중국을 오신 거예요.
希望大家这次旅行能吃得开心，玩得开心，谢谢大家。
자, 희망컨대 여러분들이 짧게나마 3박 4일로 오셨는데 3박 4일 동안 위에 계시는 동안에 섹시하시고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Thank you，谢谢。
감사합니다.
啊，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谢谢谢谢 I lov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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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谢谢，谢谢，谢谢，谢谢，啊，谢谢，谢谢。